여기 자금 계획이 중요하거든요. 여기가 대세 하락기가 와도 걱정이 없어요. 구억, 십억이 뭐 왔다 갔다 하실 텐데 디에스알 적용 없이 집담대출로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집 걱정을 함께 드리는 집메달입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분양가격이 나왔죠. 대방건설 모델이신 어, 이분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분양가격이 나왔어요. 분양공고가 사월 이십구일에 나왔는데요. 예상보다 분양가격이 훨씬 더 낮게 나와서 분양가격을 보고 바로 이렇게 제목을 잡고 영상을 만들려고 했는데 어, 같은 날 이런 대출규제 내용이 나와가지고 이 부분을 꼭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서 청약 전에 아셔야 될 내용 간단하게 둘러보고 가장 중요한 요 내용까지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 여기는 분양가가 너무 아름답게 나와서 굳이 입지를 볼 필요까지 있나 생각이 드네요. 지난 영상에서 다룬 내용이 있으니까 입지 관련 내용은 여기를 참고하시고요. 얼마 전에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안이 발표가 됐어요. 어, 요게 그 노선들인데요. 전부 다 중요하고 좋은 노선들이지만 아무래도 우리가 당첨이 되면 어, 내 집 근처에 있는 노선에 가장 큰 관심을 둬야겠죠. 용인 기흥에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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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서 동탄을 지나서 이렇게 오산까지 가는 분당선 기흥 오산 연장선이고요. 대통령 공약 노선이기도 했죠. 매우 좋은 노선이고 매우 중요한 노선이니까 앞으로 이 노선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관심을 가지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어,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이쪽 부분에 아직 저평가된 지역들이 좀 있어요. 이렇게 에버라인이 지나가고 이 아래쪽으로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오늘은 동탄 관련 내용이니까 당첨되시는 분들께서는 어, 이런 노선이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안에 포함되었다. 어, 이 정도만 알아두세요. 현재 동탄역에는 에스알티가 있고 매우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지티엑스 에이 노선이 착공에 들어갔고요. 그리고 인동선과 동탄 트램이 예정돼 있죠. 우리 단지 아파트는요, 어, 팔십사 타입이 삼백칠십 세대와 백이 타입이 백육십일 세대로 총 오백삼십일 세대가 요번에 분양을 하고요. 이 오피스텔은 유월에 따로 분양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요 아파트만, 조감도는 이렇게 멋지게 나왔고요. 이렇게 이렇게 세 개 동이 아파트고, 어, 얘가 오피스텔이에요. 여긴 판매시설, 그 중에서도 요 두 동이 팔십사 타입, 얘가 백이 타입. 여기는 오피스텔이든 팔십사 타입이든 백이 타입이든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전부 다 좋다고 생각하고요. 고층이든 중층이든 저층이든 무조건 당첨되시면 좋은 거예요. 이렇게 저층에 당첨되셨는데 당첨을 포기해야 되냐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어, 이번 단지만큼은 저층이든 고층이든 어, 무조건 가져가시는 거고요. 얘가 올라가면 얘도 올라가는 거고, 이 가격은 여기 있는데 옆에 단지 가격만 여기 있고 이런 건 없어요. 얘가 따라가면 얘네 다 같이 따라가는 거고요.
고층이 또 끌고 가면 저층도 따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입지가 좋은 데서는 혹시 저층에 당첨되시더라도 아무래도 고층보다는 좀 아쉬움은 있겠지만 그래도 기분 좋게 가져가시는 거다. 자, 일단 단지 배치도는 이렇고요. 이렇게 백이 동과 백삼 동이 팔십사 타입인데 여기 백일 동이 백이 타입이다 보니까 추첨제는 여기만 있겠죠. 투기과열지구 추첨제 배정 비율을 보면 팔 호 초과 물량의 오십 퍼센트가 추첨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어, 여기 백일 동에 약 팔십 세대 정도가 추첨제 물량이 배정되는 거겠죠. 자, 어차피 여기 팔십사 타입은 추첨제가 없는 거고요. 굉장한 경쟁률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전략을 세우는 것 자체가 전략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일단 여기 일오사오 라인이 여기랑 요렇게 요렇게 일오사오 라인이 A타입이고 A, A타입이 구조가 좋기 때문에 당연히 A타입을 선호하겠죠. 그럼 가점제로 들어가시는 분들 중에서 이 고가점자들께서는 요 A타입을 들어가시겠죠. 요 A타입에서는 무조건 만점자가 나오실 거고요. 이날만을 기다리신 거죠. 이날만을 기다리셔서 만점이신 분들과 만점에 가까우신 분들은 모두 A타입을 지원하실 거고, 칠십 후반이나 팔십 점이신데도 불안해서 여기 지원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고요. B타입에. 그리고 분양가가 워낙 싸게 나왔기 때문에 이 대형 평수도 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분들이 많으실 거란 말이죠. 자, 그럼 여기는 어떤 전략을 세워야 되냐? 이게 좀 무책임한 말씀 같지만 이렇게 제비를 만드셔야 돼요. 그냥 제비를 만드셔서 A타입, B타입 뽑히는 대로 지원하시는 게, 이게 무책임한 말씀 같지만 괜한 전략을 세워서 내가 머리 쓴다고 쓴 전략 때문에 나중에 결과를 보고 땅을 치고 후회할 수도 있어요. 청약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무슨 말씀인지 아실 건데, 내가 정말 고가점자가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일단 어디라도 당첨되는 거에 초점을 맞추시고요. 어, 그리고 특공을 노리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여기에 들어가고 싶으시겠지만 남들이 다 여기로 들어갈 걸 예상해서 여기로 써야지 생각하실 것 같고, 그리고 그 남들도 그렇게 생각해서 또 오히려 여기가 경쟁률이 낮을 수도 있고, 이건 어떻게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노리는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요. 그래서 특공을 노리시는 분들도 정말 무책임한 말씀 같지만 제비를 뽑으셔라. 그냥 어, A타입, B타입. 자, 그리고 추첨제 이제 여기에 있는 거죠. 이렇게 나눠서 특공을 노리시는 분들은 특공은 여기다 다 쓰시고, 이렇게 쓰시고, 특공과 일반 청약은 중복이 가능해요. 어, 그래서 특공은 여기다 쓰시고 일반 공급은 여기다 쓰세요. 팔십사 A타입이나 B타입 하나, 그리고 일반 공급은 백이 타입에 하나, 이렇게 두 개 쓰시고요. 가점이 낮으신 분들은 당연히 여기 쓰셔야죠. 그리고 여기는 정말 엄청난 경쟁률이 예상되기 때문에 어느 타입을 쓰시든 역대급 숫자를 보게 될 것 같아서 저라면 그냥 여길 쓸 것 같아요. 어차피 추첨인 거 저라면 A타입을 쓸 것 같고요. 근데 저는 아쉽게도 일 순위 자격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오피스텔을 노릴 거예요. 저 오피스텔과 판매시설은 유월 중에 오픈 예정이라고 홈페이지에 이렇게 명시되어 있고요. 제가 오피스텔을 추천해드린 거에 대해서 좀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오피스텔이 괜찮다 싶으면 이렇게 도전을 해요. 항상 떨어져서 그렇지. 이번에도 송도 아크베이 오피스텔에 저희 와이프랑 저랑 같이 청약을 했는데 어, 둘 다 낙첨됐죠. 어, 이렇게 청약에 당첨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어, 사실 여기도 저는 추천드리고 싶었는데 오피스텔 얘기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오피스텔은 유월에 청약을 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어, 요렇게 삼백이십삼 세대가 예정돼 있으니까 요것도 참고하시고요. 어, 홈페이지를 좀 볼까요? 분양가가 팔십사 에이 타입이 이렇게 사억대죠. 팔십사 비 타입이 요렇게, 어, 여기는 삼억대도 있어요. 그리고 백이 에이 타입이, 어, 백이 에이 타입이 요렇게, 그리고 백이 비 타입이 요렇게. 분양가는 어, 항상 그렇듯 이렇게 발코니 확장 비용까지 계산을 해보니까 최고가 기준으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진짜 오랜만에 보는 진정한 분양이라고 할 수 있는 분양 가격이죠. 어, 제가 보통 엑셀 파일 수식으로 이 평단가를 뽑아 보는데 제가 잘못 넣은 게 아닌가 몇 번을 계산을 했는데 이 잘못 넣은 게 아니더라고요. 아무튼 분양가는 정말 그래요. 세대별 분양가에서 이렇게 발코니 확장 비용을 합한 금액, 어, 발코니 확장 비용을 이렇게 더한 금액을 어, 이렇게 평 단위로 환산한 숫자로 나눈 금액이죠. 자, 그래서 계산했더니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어, 이번 동탄 디에트르는 정말 신기할 정도로 저렴하게 나왔는데요. 이렇게 저렴하게 나온, 어, 그래도 그 와중에 가장 고분양가로 나온 요 백이 에이 타입의 최고 가격을 기준으로 자금 계획을 한번 짜볼게요. 여기 자금 계획이 중요하거든요. 여기가 이 분양가가 너무 저렴하게 나오다 보니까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조정기가 와도 걱정이 없고 대세 하락기가 와도 걱정이 없어요. 당첨되면 집 걱정도 없어지고, 어, 아마 이런 걱정이 없으실 거예요. 어, 이게 오히려 행복한 고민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에겐 정말 슬픈 일이 될 수도 있을 텐데, 당첨되시면 십억, 구억, 십억이 뭐 왔다 갔다 하실 텐데 잔금을 치러야 이 돈이 내 돈이 나중에라도 되는 건데 대출이 안 나와서 잔금을 못 치르는 그런 상황을 걱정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이 사월 십구일 날 가계부채 관리 방안이라는 게 발표가 됐는데 제가 대략적인 내용은 이렇게 따로 영상을 만든 게 있으니까, 어, 여기를 한번 참고해서 보시고요. 자, 요거를 보셨다는 전제하에 말씀드리면 여기가 입주자 모집 공고문상 입주 예정일이 이십오 년 이월이란 말이죠. 그러면 이십오 년 이월이면, 어, 이미 이 디에스알 단계적 확대 도입 계획에 따른 디에스알 규제가 이미 적용돼 있는 상태인 거죠. 삼 단계가 이십삼 년 칠월이니까, 어, 이때는 대출액이 일억 원을 넘어가면 이 차주 단위 디에스알 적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비단 이 동탄 디에트르만의 문제가 아니고 청약에 당첨이 됐는데 금액에 따라서 이십이 년 칠월이나 이십삼 년 칠월 이후에 입주하셔야 되는 분들은 전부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 소득이 많으신 분들은 기존대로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를 적용을 해서 계획을 세우셨을 거니까 상관이 없는데, 어, 소득이 좀 부족하신 분들이 문제라는 거죠. 더 문제는요, 이런 것들이 자꾸 이렇게 변경이 되면, 어, 내가 소득이 좀 부족하면 부족해서 불안하고, 소득이 부족 안 하신 분들도 이런 걸 보면 불안하고, 분명히 기회는 맞는데 내가 이 기회를 잡아도 되나 불안하고, 아, 이래저래 불안한 거예요, 이게. 그럼 결국 이 아름다운 분양 가격의 기회를 몰라서 놓치고 불안해서 놓치고 이런 억울한 분들이 생긴다는 거죠. 어, 지금부터 뉴스나 여기저기서 나올 이 바뀔 대출 규제는 뭐냐면 다른 건 같아요. 어차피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현 규제를 적용했을 때 입주 시에 사십 퍼센트의 엘티브이가 적용이 된다는 거죠. 여기는 투기과열지구니까. 그래서 불안하시니까 내 소득에 이게 맞나, 어, 내 소득에 이게 맞나 이걸 좀 확인해 보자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볼게요. 어, 일단 내가 대출을 받아야 되는 금액이 얼만지를 좀 보면, 일단 오억 팔천삼백구십만 원이라는 이 분양가로 이걸로 자금 흐름을 한번 보면, 자, 오억 팔천삼백구십이요. 이렇게 잔압으로 일억 천육백칠십팔만 원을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어, 요거는 무조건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십 퍼센트의 금액. 어, 지금 제가 예시를 드는 금액은 가장 높은 분양가니까 어, 이거보다는 다 낮게 타입에 맞춰서 계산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중도금은 일 회, 이 회, 삼 회, 사 회까지, 이렇게 사 회차까지 중도금 대출을 활용하겠죠. 요게 삼억 오천삼십사만 원이네요. 자, 이 중도금 대출까지는 디에스알 적용 없이 집담대출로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오 회차, 육 회차, 어, 그리고 중도금 중에서 이렇게 오 회차, 육 회차는 일단은 잔압이 원칙이고요. 혹시라도 잔압이 안 돼서 연체를 하시면서 이렇게 이 회차 분을 끌고 가시다가 잔금 때 대출을 받아서 요걸 상환하실 거잖아요. 자, 요게 혹시 예, 이해가 안 가시면요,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 놓은 게 있으니까, 어, 요거를 한번 참고를 해 보시고요. 자, 그래서 요 일정을, 어, 잔금일에 맞춰서 대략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과정을 보면 이렇게 되는데, 어, 우리가 공급받는 가격은 요거지만 현 시세를 기준으로 입주 시의 예상 시세를 이렇게 십사억 구천오백으로 잡아봤는데요. 요게 또 십오억이 넘어간다 그러면 현 규제상으로는 대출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우리가 공급받는 가격은 이거지만, 어, 나중에 대출을 받을 때 기준 가격은 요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시세 상승분이 이만큼이나 생기기 때문에 대출은 이 금액의 기준으로 사십 퍼센트를 받는 거죠. 자, 근데 현 규제를 적용했을 때 투기과열지구의 구억 이하분의 엘티브이는 사십 퍼센트고 구억 초과분의 엘티브이는 이십 퍼센트를 적용해요. 그래서 구억까지는 삼억 육천이 대출이 나오고요. 어, 구억, 구억을 넘어가는 부분은 요 이십 퍼센트의 엘티브이가 적용돼서 일억 천구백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합치니까 대출은 사억 칠천구백이 나오고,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내 돈은 일억 사백구십만 원이 필요한 건데, 계약 시에는 이 돈은 필요한 거지만 결과적으로 내 최소 자금은 이만큼이 투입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대출 받아야 될 돈, 요게 문제인 거죠. 자, 요 금액이 문제인 건데, 요게 지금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적용한 대출 가능 금액이기 때문에 소득만 된다면 이만큼의 대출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거고, 이만큼의 대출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건 결국 내 돈은 일억만 있으면 십사억의 집을 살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놈의 대출 규제 때문에 이 대출이 제대로 나올 수 있을까 불안하신 분들이 계실 테니까 어, 이거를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검색창에 이렇게 부동산 계산기라고 치시면 나올 텐데, 어, 여기서 요 디에스알이라는 거를 클릭하시고 조회를 한번 해보실 수 있는데, 자, 이렇게 하는 거죠. 어, 보통 우리가 원리금 균등 분할을 하니까 요걸 선택하시고, 내가 만약에 지금 소득이 육천만 원이다. 이렇게 육천을 일단 넣으시고, 그리고 대출 금액을 아까 여기서 계산한 금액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지금 요, 요 금액이 필요한 거잖아요. 사억 칠천구백. 사억 칠천구백을 넣어보면 대출 기간을 삼백육십 개월, 삼백육십 개월 하고, 어, 그리고 대출 이율을 삼 점 오로 잡아볼까요? 삼 점 오로 잡아볼게요. 먼 미래니까. 일단 요거 잡아서 여기 디에스알을 계산해보면 지금 내가 연소득을 육천으로 잡고 대출 건수를 하나로만 잡았는데도 디에스알이 사십 퍼센트를 넘어가죠. 이러면 대출이 안 나온다고요. 이 대출이. 그러니까 이렇게 사십 퍼센트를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이 사억 칠천구백을 대출을 받으려면 대출 기간이 더 길어지거나 대출 이율이 낮아지거나 내 소득이 더 올라가거나 이 셋 중에 하나를 맞춰서 요 디에스알을 사십 퍼센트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마음이 편해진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지금 제가 계산한 타입에서, 어, 이 타입에서 대출 받아야 되는 금액이 이만큼이었으면, 자, 각자 사정에 맞게 대출 받아야 되는 금액은 다를 거 아니에요. 대출 받아야 되는 금액을 여기다 넣어 보시고 꽃들을 조정해 가면서 입주 시에 불안하지 않게 요게 사십 퍼센트 안에 들어올 수 있는지 그걸 한번 해보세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연소득이 얼마나 돼야지 요게 사십 퍼센트로 들어올까? 한 육천오백 정도 되면 되지 않을까요? 육천오백이면, 육천오백이면 이렇게 사십 퍼센트 안에 들어오는 거죠. 일단 불안한 거에서는 벗어나셔야죠. 어, 그리고 이 디에스알이라는 거는 차주 단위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지금 분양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분양에 당첨되신 분을 말하겠죠. 이 당첨되신 분이 대출을 받으실 거니까 이 오백삼십일 분 중에 한 분이겠죠. 근데 이 차주 단위이기 때문에 디에스알은 어, 배우자분께서 받는 신용대출은 포함이 안 되는 거예요. 따라서 만약에 배우자분께서 신용대출을 예를 들면 오천을 받으실 수 있다. 그러면 여기서 사억 칠천구백에서 오천을 더 내려도 되겠죠. 오천을 내려서 요 비율이 떨어진다. 그러면 또 가능해지는 거죠. 자, 예를 들면 내가 지금 연소득이 육천이고 대출을 사억 칠천구백을 받으면, 어, 디에스알이 사십 퍼센트를 넘어가기 때문에 이게 안 되는데, 이 디에스알은 차주 단위이기 때문에 내 배우자가, 어, 오천을 신용대출을 일으킬 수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대출금에서 오천을 뺄 수 있겠죠. 그럼 사억 이천구백이 되니까 오천을 빼면, 그리고 대, 계산하면, 어, 여기가 그러면 사십 퍼센트 안쪽으로 들어오죠. 그럼 이렇게 하면 가능하다는 거죠. 어, 전매 제한은 십 년이에요. 요거는 당첨된 날부터 십 년이고요. 재당첨 제한도 십 년이에요. 아, 요 정도 당첨되셨으면 다른 데 또 당첨 안 되셔도 되죠. 그리고 의무 거주 기간이 있는데 요게 오 년이에요. 자, 요거는 다 아파트에만 적용되는 거고, 어, 유월에 있을 오피스텔에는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의무 기-, 거주 기간이 오 년이니까 입주 예정일이 이십오 년 이월이라고 했죠. 그럼 지금이 이십일 년부터 쳐서 이십오 년에 입주하고 이때부터 오 년을 거주하면 이천삼십 년, 이천삼십 년까지 거주하시다가 이때부터 전세를 주셔도 되고, 당첨일로부터 이렇게 십 년이 되시는 날 좋은 가격에 매매도 가능해지는 거예요. 이번 대책에서 이런 내용도 있었는데요. 이 금융부담 완화를 위해서 초창기 모기지를 사십 년을 도입을 해준다는 건데, 어, 청년층에게요. 근데 청년층의 기준이 만 삼십구 세 이하예요. 그리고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어, 사십 년 대출을 도입한다는 건데, 이렇게 대출 기간이 사십 년으로 늘어나면 앞서 계산했을 때 그 디에스알은 사십 퍼센트에서 이렇게 줄어들게 되는 거죠. 사십 년으로 된다 그러면. 자, 요거까지도 참고하시고요.
어, 어쨌든 내가 적용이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제도들이 자꾸 바뀌면 너무 혼란스럽기 때문에 맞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아닌 것도 맞는 것 같고 이 모든 게 이 세모가 돼버린단 말이죠. 항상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고, 어, 이 당첨 하나로 최소 이만큼의 이득이 생기는 거고, 어떻게 보면 인생을 바꿔줄 기회인데 정확하게 판단하시고 정확하게 하셔서 꼭 좋은 기회 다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이 당첨의 천운은 웬만하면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항상 말씀드리듯 팔은 안으로 굽니까요. 자, 혹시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 요게 당첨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커피 열 잔 쏠게요. 스벅에서 쿠폰으로 바로 쏴드릴게요. 꼭 당첨되세요.